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치야라TV 박진행 박병률입니다. 네. 한동안 좀 뜸했죠? 예. 안 그래도 우리 남동호님을 비롯한, 남동호님은 아예 댓글 달아주셨더라. 너무 뜸한 거 아니에요? 예, 죄송합니다. 죄송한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전국이 거의 동일했던 중간고사 일정을 소화하는 바람에, 근데 여기서 이제 또 좀 빗나간 게 있었어요. 뭐가 있었냐? 지필고사. 그러니까 이제 애들이 쓰는 거. 이거 시험 대비는 목요일날 다 끝났죠. 그거는 다 끝났는데, 아마 모르실 거예요. 지금 고1들서부터가 바뀐 교육제도입니다. 뭐냐면 이제 학점은행제라 그래갖고 대학교처럼 학점을 신청해서 수업을 듣는 거예요. 예, 근데 한마디로 수행평가 대비가 또 있었어요. 그러니까 시험을 안 보는 과목은, 야, 그러면은 진짜 대학교인 거죠. 이번에는 레포트를 할 거니까 그걸 이제 고등학교들은 수행평가라고 하는데, 그 대비를 금토했습니다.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시험 대비가 어제 끝났어요. 예, 지금은 이제 일요일입니다. 예, 5월 4일 날 지금 한 이제 오전 11시를 향해 가고 있는데, 그래서 어저께 이제 시험 대비 끝내고 이제 진짜, 진짜 어제 다 끝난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한잔하고 지금 일어나갖고, 근데 이제 또 누구라고 밝힐 수는 없지만 또 카톡이 와 있길래, 예, 그러니까 저희 당연히 정기 회원님이시죠. 아이, 좀 짧은 거라도 올려봐 라고 해서 이렇게 올려드리려고 해요. 왜냐하면 내일이 이제 어린이날 아니겠습니까? 근데 어린이날 겸 부처님 오신 날이죠. 그래서 이제 또 효도관광 한번 해야 될 것 같고, 저도 어저께 이제 술 마시면서 그 가게 가끔 이렇게 꽃 파시는 분들이 오세요. 그래서 이제 겸사겸사 그전서부터 이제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은 제가 살고 있는 그 오정구청의 그 종합 스포츠 센터예요. 그래서 테니스 치시는 분들 소리가 좀 들릴 겁니다. 근데 마땅히 찍을 장소가 없어서 여기서 찍는 거니까 좀 양해는 부탁드리겠고요. 예, 그래서 이제 부모님 또 꽃도 좀 하나, 그러니까 두 송이죠. 사들고 가고 뭐 이랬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그렇고, 그러니까 저도 지금 제일 하고 싶은 게 그 입중계죠. 당연히 입중계를 제일 하고 싶은데 5일은 그래서 좀 힘들 것 같고, 그래서 6일날 할까? 라고 했더니 또 6일날은 우리 송 대표님이 저를 데리고 꼭 어딜 가야 된다 그래서, 예, 근데 이제 좀 개인 신상 관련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저 아니고 이제 저희 아버님이 이제 아무래도 팔순이시다 보니까 이제 보청기가 자꾸 말썽을 부리는데, 그 보청기 수리 겸 AS를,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싫죠, 진짜. 예.
정말 싫죠. 예. 왜냐하면 5월 6일이면 보나마나 이제 2시 경기일 텐데 12시에 나가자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그러면은 또 공교롭게도 그 보청기를 그 일산 코스트코 가갖고 샀다가 이제 쓰다 보면 하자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수리도 해야 되고 AS도 해야 되고 언제 끝날지 몰라요. 그래서 야, 이 모처럼의 연휴인데 이게 뭔가 좀 화는 나는데, 뭐 예를 들자면 어쩔 수가 있나 뭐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사실은. 네. 잠시 전화 끊을게요. 네, 죄송합니다. 저희 송 대표님 전화 갔고요. 예, 아점 먹으라고. 예. 이렇게 저를 늘 자기 멋대로 방해를 하시는데 아주 익숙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사실은. 네. 그리고 이제 맨날 그 한마디로 너 왜 효자놀이 안 해? 예. 또 이게 있기 때문에, 아, 참 전화 받다 끊으니까 조명 조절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네. 갑자기 어두워졌거든요. 한 번만 더 끊을게요. <laughs> 네. 네, 3차 촬영째입니다. 이제 뭐 제가 적당히 잘 잘라 붙일 테니까. 예. 그래서 안부도 여쭐 겸 짧은 영상을 하나 올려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야구 얘기, 시사 얘기 다 뭐 하나 두 개씩만 짧게 짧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야구 이야기는 그 9연전을 걱정을 했는데 쓸데없는 걱정이었다. 그죠? 예. 아무튼 우리나라는 참 기후가 변화무쌍한 나라라 지금 4월 넘어 5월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뭐 봄, 여름, 가을을 다 겪고 있죠. 특히 일교차가 엄청 심합니다. 그죠? 그런데다가 이제 또 한 이틀에 걸쳐서 비도 내리고, 그래서 강제 9연전을 할 뻔했으나 모든 팀들이 그거는 다 넘어갔어요. 넘어갔는데 그래도 이제 오늘 찍고 있는 일요일 보니까 아, 일요일 선발 투수들 장난이 아닙니다. 예, 듣도 보도 못한 애들 막 올라오고, 그게 왜 그러냐? 내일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투마로우. 예. 월요일도 경기를 하잖아요, 어린이날. 그죠? 예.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아마, 그래서 오늘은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여기저기서 핵전쟁이 무지하게 일어나지 않을까. 개투를 함부로 쓸 수가 없죠. 예. 딴 때 같으면 이제 월요일 하루 쉬니까 일요일날 다 때려박어 이래야 되는데 지금 그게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찌어찌 하다 보니 이제 LG의 아주 극도의 타격 부진 때문에 지금 한 경기 차죠. 그죠? 그래서 이제 1위부터 5위까지가 3경기 반. 그리고 이제 그 뒤로 쓱서부터 키움까지 6, 7, 8, 9, 12팀이 또 5경기 정도 차이, 이렇게 뭉쳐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그룹으로 뭉쳐 있는 건데, 어쨌든 1위 LG서부터 5위 KT까지가 지금 3경기 반차기 때문에, 그러니까 막말로 어느 한 팀이 스윕승을 하고 어느 한 팀이 스윕패를 당하면 1위부터 5위 팀까지는 누가 1등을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네. 그러나 이런 건 있을 것 같아요. LG가 경기 차이를 많이 뺏기기는, 이제 많이 좁혀지기는 했는데 추격을 허용하기는 했으나, 그래서 이제 이러든 저러든 간에 두산전에 모든 게 다 달려있지 않을까. 이거는 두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지금 심지어는 어린이날 더비 결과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특히 저 옆집에 이승엽 감독의 운명이 달려있는 거 아니냐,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한화 같은 경우도 또 팀이 조금 투수를 많이 쓴 거 아닌가 싶으면 또 우치되고 또 우치되고, 예, 그러니까 날씨운까지 따라주고 있어요. 그래서 당분간은 한화 만나는 팀들은 조심해라. 예, 워낙에 지금 5선발이 톱니바퀴처럼 잘 돌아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저는 크게 보는 게, 그렇게 어떻게든 써보고 싶었던 한승혁이 계투를 제대로 하더라고요. 예. 중간 계투 1이닝은 자동 삭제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에라 모르겠다 아무데나 던져라 그래도 막 스트라이크 뻥뻥 꽂히는 김서현까지 터지니까 진짜 한화하고 야구할 때는 한 7회까지 리드를 하지 않으면 굉장히 좀, 예, 상대팀 입장에서 버거운 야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얘기 안 할 수 없는 게, 한 번만 더 얘기하겠습니다. NC는 정말 신중히 결정하십시오. 정말 그거를 좀 하자면 NC 팬님들한테는 죄송해요. 그러나 이따위의 행정력과 이따위의 그 리그를 존중하지 않는 마음이라면 이번 시즌이라도 지금이라도 리그 빠지세요. 그냥. 다른 팀들 국외 구단 휴식이라도 할 수 있게. 뭡니까 이게. 결국 어린이날도 창원에서 경기 못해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무기한 연기다. 언제 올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이 상황 대비 못했습니까? 예? 이제는 창원시를 넘어서 NC 프런트, 더 나아가서 크보의 무능이에요. 이렇게 되면 요즘 여러분들 내란 사태 이후로 많이 느끼셨겠습니다만 두 가지죠. 하나는 이 새끼들 도저히 예측을 할 수가 없네. 그거는 걔들이 쫄려서 그런 거예요. 자, 그건 그렇다 치고, 그 다음 두 번째, 그러면 뭐냐? 어떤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러면 비싼 밥 처먹고 해야 된다는 일이 뭐죠? plan A, B, C, D 준비해갖고 거기에 맞게 대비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NC 프런트나 KBO는 plan A, B, C, D가 있었냐? 아마 이 얘기할 거예요. 아, 그 구조물에 맞으신 분이 갑자기 그렇게 사망하실 줄은 몰랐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아니, 그까짓 거 알루미늄 철거한 데만 한 달이 넘게 걸려요. 그리고는 무기한 연기를 해요. 그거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안 하겠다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제 와서 뭐 마산구장하고 포항구장하고 울산구장을 대체구장으로 알아보고 있다. 그것도 알아보고 있답니다. 알아보고. 크보리가 장난입니까? 예?
이제는 허프라도 욕먹어야 돼요. 지금 장난하냐고요. 우리 그리고 9구단으로도 한 적도 있었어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NC 팬들이 들으시면 화낼 내용인 거 압니다. 근데 제가 오죽하면 이 얘기를 하겠습니까? 지금 한두 개가 아닙니다, 지금. 예. 자, 계속 야구를 한다 쳐요. 이제는 진짜 현실이 된 거예요. 어떤 팀들은 지금 창원 경기하고 자기 홈 경기를 맞바꿨기 때문에 가장 더울 때 원정 막 12연전 이렇게 다녀야 되는 팀도 있고, 그럼 반면 NC는 시즌 막판에 계속 창원구장에만 있으면서 경기를 해야 돼요. 이거 자체가 불공정한 겁니다. 예. 뭐에 미련을 갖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3월부터 시작하고 4월, 이제 5월인데 3개월 동안 리그 운영에 지장을 줬으면 더 좀 확실한 결단이 내려져야 되는 거 아닌가. 결론적으로는 우리 그냥 울산 문수구장에서 남은 시즌 대충 치르다가 창원 엔씨파크 오픈하면 우리 구장에서만 계속 경기할게. 이 얘기 아닙니까 지금? 예? 아니 무슨 우리는 경남 쪽에서만 쭉 시즌 막판엔 야구할 거야. 아니 무슨 황금사자기 지역 예산합니까? NC 다이노스? 미안해, 좀 잣가는 소리 좀 하지 마시고. 예. 이건 아니라고 봐요. 예, 그렇고 시사는 지금 이제 설마 설마인데 대법원에서, 그러니까 당초 이렇게 예상했죠. 대법원도 존재감 과시하려고, 야, 우리도 이재명한테 무죄 때려줄게. 야, 근데 이 새끼들 상상을 초월하죠. 저도 놀랬습니다. 저도 페이스북에다가 특히 야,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가 현실이 됐으니까 다른 후보를 세워야 된다. 회 파시는 분 닥치세요. 예. 막 조국 대표하고 인증샷도 찍고 하면서 굉장히 셀럽인 척 하는데 당신 같은 사람 제일 위험한 사람이야. 응? 아니, 씨발, 진짜, 진짜 열받네. 다시 얘기해. 저쪽이 반칙을 해. 그러면 우리는 이 반칙을 어떻게 막으면서 어떻게 반격을 할 것인가, 이걸 고민해야지. 야, 저쪽이 반칙 쓰니까 이 카드는 안 될 것 같아. 다른 카드도 대비하자. 그래놓고 모든 상황을 대비하기 위한 나의 충심이다. 아니야, 너의 욕심이야. 횟집 장수 알겠어? 닥쳐 좀 제발. 페이스북에 김땡땡씨, 내가 볼 때는 요즘 당신 말은 거의 명태균급이에요. 좀 닥치세요 제발. 응? 만일에 대비해서 유시민을 무소속으로 출마시켰다가 이재명이 구속되는 그 순간 뭐 유시민 쪽으로 표를 몰아줘야 된다고? 그 유시민 씨가 오케이 할 것 같습니까? 그걸 말이라고 합니까 지금? 조희대보다 당신이 더 나빠. 일단은 대법원이 지금 전쟁을 선포했기 때문에 하나가 더 있어요.
어찌되었던 절대적으로 이 피고한테 보장해줘야 되는 27일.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제가 걱정하는 게 이 새끼들 이것도 어길 것 같다. 어기는 순간 바로 탄핵 가야 됩니다. 예. 대법원장, 대법관 다 탄핵 가야 돼요. 그러면 이걸 누가 다루냐? 헌재가 다루겠죠. 예, 이 시간이 있겠죠. 그럼 대법원 직무 정지입니다. 그런 카드도 있고, 그러니까 조희대가 지금 미쳤다고 하는 게 뭐냐면 입법권을 누가 갖고 있냐는 거예요. 예. 저쪽에서 저렇게 반칙, 아니 6만 페이지를 이틀 만에 읽고 그 다음에 바로 9일 만에 재판 날짜를 잡아. 그래 놓고는 야, 그 2심 한마디로 이거야. 야, 2심 너 뭐 이재명 묻었어? 찐 묻었어? 파는 게로 뭐 이따위로 해. 야, 다시 해. 그럼 2심에서 만약에 벌금 90만 원. 그럼 넌 좆되는 거야. 이 희대의 미친놈아. 응? 이름도 또 희대예요. 예. 야, 윤석열이 임명해 주면은 윤석열이 임명, 씹석열이 임명해 준 사람 중에도 헌재 봐봐. 야, 이건 아닌 것 같다. 대법원은 니네 헌재 그렇게 개무시한 다음에 싫어하고, 대법원은 헌재의 발가락에 때만도 못한 거예요. 대법원도 이번에 아마 굉장히 큰 역풍을 맞을 거다. 어떤 역풍? 조직 개편되겠죠. 왜? 그럼 법으로, 다시 말씀드리면 법을 만드는 건 국회예요. 법으로 판단하는 건 사법부고 법을 집행하는 게 행정부입니다. 그러면 법이 새롭게 만들어지면 사법부도 닥치고 따라야 되는 거예요. 야, 조희대, 너 뭐 씨발 네가 장악한 군이 있어? 어? 뭐 믿고 이렇게 깝치냐? 그러니까 자기들도 꿈꾸는 거죠. 야, 옛날에 사법부가 브라질에 룰라 날렸듯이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아니, 브라질하고 달라, 이 병신아. 국민들이 이제 깰 만큼 다 깼고 분노 게이지가 꽉꽉 차있기 때문에 넌 정말 실수한 거야. 여기까지는 좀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갖고 요렇게 짧은 영상을 그 와중에도 세 번에 <laughs> 끊어서 미쳐버렸습니다 진짜. 하필 이럴 때 전화를 해 또 밥 먹으러 오라고. 예. 저는 어차피 밤낮 바뀌어 사는 사람이라 그냥 점심 때 아점 먹고 그리고 일 끝나면 저녁 먹거든요. 근데 무조건 아침 먹으라고, 아침 먹으라고, 이것이 엄마의 정이다. 아, 죽겠습니다 진짜. 예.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별의별 얘기를 다 하네요. 예, 아무튼 이제 연휴의 한가운데인데요. 예, 저는 지금 5월 5일, 5월 6일 일정이 완전 불투명하기 때문에 이렇게라도 짧게 야구 얘기하고 시사 진단을 좀 영상이라도 올려놓고 뭐 제 일을 봐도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러나 어찌되었든 9연전 중에서 일단은 옛날서부터 그랬지만 LG 두산전 정말 기대됩니다. 예, LG가 과연 1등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 아니면 정말 옆집의 이승엽 감독이 진짜 소문에만 떠돌던 그 험한 일을 당할 수 있을지 이런 것도 기대되고요. 그리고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대법원에서 지금 저 따위로 나왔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무슨 얘기냐, 반칙 쓰는 거예요. 그럼 반칙에는 반칙을 좋겠죠. 반칙을 했어. 그럼 두드려 패야죠. 예. 제가 알기로도 지금 그런 거 싹 다 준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아니 왜 저는 좀 그래요. 맨날 반칙하는 쪽을 조질 생각은 안 하시고 쟤네가 또 이런 반칙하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제 그런 시대 아닙니다. 반칙하면 우리도 조지면 돼요. 예. 좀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책 사인 척 하지 마. 어? 그게 네가 좋아하는 조국 대표도 욕먹이는 거야. 근데 이런 사람들이 비단 그 생선장수뿐만이 아니에요. 너무 많아요 지금. 좀 자중들 하십시오. 자중들. 에? 진짜 내란을 수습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야? 아니면 내란을 이용해갖고 뜨고 싶어 그런 거야? 후자들은 아닌 것 같지만 페이스북, 특히 페북에 그런 분들이 많던데 페북 읽으시는 분들이 조용히 판단 다 합니다. 그러니까 제발 좀 닥치세요. 예. 자, 그런 새끼들 빼놓고 나머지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또 저희 더치야라TV 시청하시는 분들은 모처럼의 이 어린이날 석가탄신일 연휴 잘 즐기시기 바랍니다. 저는 어차피 글렀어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제가 가장 원하는 건 여러분들 정기회원가입. 예. 그런 분들한테는 제가 미리 카톡으로라도 스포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미리 하는 서비스죠. 예. 요거 꼭 좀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네. 아무튼 저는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아, 입중계를 하고 싶어요, 저도. 근데 효도관광에 보청기 수리에, 예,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물러가겠습니다. 만약에 입중계 할 수 있게 되면 당연히 입중계 하죠. 예. 일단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11시쯤 된 것 같습니다. 빨리 편집해서 여러분들 점심 드실 때까지는 올릴게요. 물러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살고 있는 오정구청 인근, 예, 종합스포츠센터에서 박진행이었습니다. 끝.